또 저희가 이제 아쉬워서 계속 찍고 있어요. 지금 지선 친구분 기다리는데 여기가 타라 스테이션이라고 아일랜드의 대중교통은 총 세 가지, dublin의 대중교통은 세 가지가 있어요. 첫 번째는 버스, 두 번째는 다트, 세 번째는 루아스. 그러니까 다트는 기차예요. 자, 여기 교통정보 여기까지였습니다. <laughs> 오늘은 무슨 얘기를 할 거냐면 아일랜드에 있다 보면 외국인 학생들을 많이 만나요. 근데 한국 학생과는 다르게 대부분 짧게 있다가 고국으로 돌아가죠. 그랬을 때 뭔가 되게 섭섭하고 아쉽고 그립고 그런 감정이 생길 수 있어.
맞아요.
지선 씨가 그런 경험을 한 것 같은데?
맞아요. 저는 친구들이 벌써 한 네다섯 명 정도가 떠나갔는데 그때마다 처음에는 저도 이렇게 헤어지는 게 익숙하지가 않아서 되게 많이 울고 속상해하고 그랬었거든요.
진짜?
근데 이게 사람도 적응의 동물이기도 하고 이게 생각을 해보니까 제 마인드의 문제였던 것 같아요.
여렸구나. <laughs>
왜냐면 제가 울었을 때 처음에는 얘네를 다시 못 만날 친구라고 생각을 해서 그래서 속상해서 울었던 건데 막상 생각해보면 제가 어차피 다시 한국으로 돌아가야 되긴 하지만 차후에 미래는 아무도 모르는 거잖아요. 제가 다시 여기 올 수도 있고 그 나라에 또 놀러 갈 수도 있게 되는 거고.
모르죠. 그럼. 놀러 갈 수도 있고, 친구들 있는.
네, 네. 그래서 이렇게 마인드를 넓히는 것도 내 세상을 넓히는 것도 제가 배운 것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.
내 세상을 넓힌다. 한국에서 내 세상이 이만했다면 지금은
그쵸. 세계죠. 그냥 <laughs>
아주 좋은 얘기. 자, 오늘도 내 세상을 넓히기 위해 친구를 만나서 피닉스 파크에 갑니다.
피닉스 파크에 갑니다.
근데 오늘 날씨가 흐리긴 한데 비도 안 오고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놀기, 이게 선크림도 안 발랐는데 오늘은 괜찮을 것 같고, 우리 얼굴 막 하얘. 난 시커멓고 누가 보면 인종이 다른 인종인 줄 알겠어.
파운데이션을 그냥. <laughs>
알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여기까지. 안녕.